네네.
자, 이제 대망의 1위입니다.
네.
그렇죠, 대마 1위.
대충 이제 여러분이 아, 여기가 안 나왔는데 짐작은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아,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양평 아니에요? 양평.
아까 잠깐, 예, 맞아요.
<laughs> 네.
아하.
누구나 다 공감하죠.
예, 네.
했더니 이 부동의 1위가 양평입니다. 이게 양평은 꾸준한 1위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역시 1위군요. 네.
아,
그만큼 이제 서울 사람들이, 경기도 사람들이 은퇴 후 주택으로 또 세컨 하우스로 <laughs>
네.
음.
가장 선호하는 지역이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죠. 그 이유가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우선 강남과 접근성이 좋아요.
네.
네, 네.
30분 1시간 정도고 또 미사리를 가다 보면 또 양평을 이렇게 또 거치면 양평이 나오기도 하고 남한강과 북한강이 또 교체하기도 하고 워낙 자연 환경이 뛰어나죠.
예. 맞아요.
문화유적지도 많고요.
예.
근데 무엇보다도 양평이 또 주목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국토부가 작년에 발표를 했는데 우리 방송에서도 이걸 한번 소개를 했어요.
아, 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네네.
예.
서울 강화간 고속도로가 확정이 되었다.
아.
이거 굉장한 거예요.
네.
지금 양평이 가깝기는 하나 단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거리상은 가까운데 교통망이 너무 주말에 비지해요.
맞아요.
아,
예, 이거 병목 현상이 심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주말에.
시간이 꽤 걸려요.
네, 네.
네.
거리는 가까운데.
근데 이게 이제 해결이 돼. 두 가지 요인이. 그래서 오늘, 예, 그래서 이게 2020년에 한 3, 4년 남았죠?
언제 완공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얼마 안 남았네요.
예, 예.
고속도로가 양평에 뚫리게 되면 이제 30분이면 언제든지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는, 예, 다가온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네. 와,
네.
올해 말 정도에 KTX 아시죠?
네.
예, 예.
이 용산에서 가고 이 청량리에서 가는, 그러니까 강남과 춘천으로 가는 이 KTX가 용문역이 개통이 돼요.
아, 네, 네, 네.
이거
양평
아,
굉장히 큰 거예요.
용문에.
그동안
그 원주 춘천, 아니, 원주 저 강릉으로 연결되는 거.
강릉과 연결되는 여기 이제
네, 네, 네.
네.
상곡 뭐 청량리, 용산 이렇게 되는데요.
예. 어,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용문이라는 용문사가 떠올라요.
네,
저도 이 길 몹시 좋아하는 곳이에요. 가끔 가보면 참 좋은데
네.
네.
이게 교통이 좀 멀어요. 이 서울에서 강남에서 보면.
어, 예.
그래서 KTX 여기 들어서면 이 용산역까지 20분이면 옵니다.
와,
예.
아,
지금 1시간 거리가 20분이니까
하하. 네.
대폭 단축되네요.
서울가 언제, 그럼요. 예, 그래서 이런 교통망이 두 가지 큰 호재가 겹쳐 있어서 더욱 각광을 받지 않을까
네.
아, 오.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한번 여기서 우리
그렇군요.
네,
그 양평 용문의 전원주택을 개발하는
네.
네.
시행사 관계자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그럴까요? 네네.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그 자연 환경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고려하셔야 될 부분은 도심 접근성. 수도권 어느 지역보다 서울, 특히나 송파, 잠실까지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 양평이고요. 생활 편의시설, 관공서 같은 부분에 대한 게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생활적인 부분이 상당히 불편하시겠죠.
근데 그런 부분을 차로 3분 거리 내에 용문 시내가 인접해 있는 지역이다 보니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관계자 얘기를 들어봤는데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참 잘해 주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용문이 오늘 좀 중요한 지역 정보라면 그동안 이제 서종리 일대가 가장 고급
네. 음.
네.
전원주택지로서 드라마도 많이 나왔잖아요, 과거에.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용문까지 교통망으로 인해서 새로운 이 전원주택의 명소가 달라지고 있다.
그렇겠네요.
이런 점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니, 그리고 저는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위치가 어디가 중요하냐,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대체로 이제 막 아파트 좀 답답한 데서 빠져나가시면서 좀 개성 있게 잘 지은, 예쁘게 지은 이런 데를 좀 원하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디자인이 잘 된,
음.
네.
설계가 잘 된, 뭐 이런 것들을 좀 찾는 분들이 많지 않는가요?
그렇죠. 우리 이창수 선생님도 사실은 <laughs> 좀 성격이, 그래서 이제 또 번잡한 것이라 조용한 성격이니까 이제 제가 인품을 알죠.
<laughs> 네. 굉장히 디테일하시죠. 네. <laughs>
대화를 많이 나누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용인에 가 계시고 그러신 이유가 또 그러신데, 이 중요한 질문이죠.
네, 네. 네, 네. 예.
하나는, 이제는 문화적 소비 욕구가 강해지고 있어요. 최근에 소비 트렌드를 보면, 주거
맞아요. 네.
네.
트렌드를 보면.
음.
그럼 결국은 이제 은퇴 후에 적어도 30, 40년을 또 40, 50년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60세 이후에도.
네, 네, 네.
물론 전원주택을 찾는 거는 은퇴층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음.
중장년층, 전문직들도 꽤 가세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런데 이게 나만의 독특한 디자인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같이 즐길 수 있는 시설이 중요해요.
아, 네. 음,
뭐 예컨대 뭐 수영장이라든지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아, 그렇죠.
음,
네.
소공연장이라든지 그렇게 본다면 좀 대규모 단지가 좀 유리하죠.
아,
이런 시설이 다 들어가려면
그렇죠. 네, 네.
음.
그만한 공간이 있어야 되고
음,
그렇겠네요.
또 이러한 시설비를 감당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음.
조그만 뭐 몇십 가구가 이런 걸 넣는다 그러면 사용할 수 있는 효율성도 떨어지는 것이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는 이런 점들도 잘 좀 감안을 해서
음.
예, 네.
우리가 전원주택을 선택하는 핵심 투자 포인트로 삼아야 한다는 것인데,
음. 네.
예.
한번 우리 다시 또 관계자의 설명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그럴까요?
네.
네.
네네.
개별적으로 수영장 또는 넓은 정원을 제공해 드림으로 인해서 삶의 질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렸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누워서 별을 보실 수 있는 침실, 그냥 오픈해서 나가면 정원으로 바로 연계가 되는 유럽형의 오픈형 주방, 이런 컨셉을 가지고 수입 자재 또는 자체 제작을 통해서 자재 단가는 낮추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상품 구성을 하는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와, 네.
<laughs> 네, 네.
화면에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전원주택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침대에 누워서 별 볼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마음이 확 가네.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그래도 전원주택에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의사항도
<laughs> 네.
네, 비교적 저는 뭐 이 현장을 보진 않았습니다만 이 관계자의 설명을 들어보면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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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적 그 소비자의 감성 욕구도 잘 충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트렌드가 많이 반영된 것 같아요.
트렌드가 유럽풍인데다가 이창 선생님이 별에 꽂히셨는데 저도
네.
<laughs> 별에
그렇거든요.
예, 이래 가보면 이번에 이거 정말 낭만이죠.
낭만적이잖아요. 네.
서울과 느낄 수 없는
네.
네네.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전원주택은 별 보고만 투자하면 안 되겠죠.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네.
어.
제가 중요한데 하나는 역시 입지와 가격이에요.
음.
지역과 입지와 가격이다.
네.
용문 중에서도 얼마나 KTX역에서 역세권이 좀 교통망이 선택이 중요한 요즘 주택의 선택 기준이 되고 있다는 것은 중요한 하나의 트렌드예요.
네. 네.
이걸 좀 감안하시고 뭐
네.
예.
가격도 좀 너무 비싸지 않아야 되겠죠.
그렇죠.
네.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두 번째는 역시 그래도 전원주택도 주거의 방점이 찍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자산이잖아요.
음.
네.
노후를 지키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자산 가치가 올라갈 것인가.
음.
우리 방송 제가 늘 나와서 강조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네, 중요해요.
그러니까 살기만 좋으면 안 된다는 거.
그렇죠.
잘못하면
사기도 좋아야 되는 거.
네.
좀비 된다. 그러죠.
좀비, <laughs> 맞습니다.
<laughs> 좀비 부동산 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땅값이 꾸준하게 올라야 돼요. 그래서 아까 지금 여기에는 앞으로 고속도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좀 뚫리잖아요.
네.
네.
KTX 역도 들어서게 된다면 이런 것들은 땅값의 상승 요인이 주된 요인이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집값을 올리는 그런 미래 가치다라고 보여져요.
어. 음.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믿을 만한 업체가 해야 돼요. 아까 관계자의 설명에 들어봤는데 왜냐하면 이게 하자 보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래서 비교적 믿을 만한 업체에 하자 보수가 될 수 있는 이
네.
네.
가장 아파트하고 다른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서울을 떠나서 아파트의 문화에 익숙했던 사람들이
예. 네.
네.
비록 전원주택을 가지만 그의 삶의 질을 얘기했잖아요. 아까 굉장히 포인트예요.
예.
이런 것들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하고 무엇보다도 너무 과도한 대출
네.
아, 항상 주의해야죠.
이런 것들은 한 50% 이내에 하는 이런 금리의 변수가 있으니까 이런
네.
네.
꼼꼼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laughs> 아, 네.
아이고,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네,
고맙습니다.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